여러분, 소, 소망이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여러분은 소망이 있는 사람입니까? 별로 쓰진 않죠. 요새 사람들을 향해서 아, 저 사람은 소망이 있어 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세상에서는 오늘 어, 우리가 살펴본 이제 살펴보고 있는 말씀 중에 귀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이죠. 성공한 사람들. 여러분, 성공한 사람들은 어떤 뜻일까요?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세상에서 얘기하는 성공한 사람은 어떤 조건들이나 힘들이 힘이 있어서 <laughs> 땡이래. 다시 해야 돼. 땡, 땡이에요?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조건이나 힘 같은 것들이 받쳐지는 것이죠. 있는 사람들. 근데 여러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벌써 갔, 여기 없을걸요? 먹고 싶은 대로 먹을 수 있고 마음대로 먹을 수 있다. 여러분 그러면 벌써 여기 있지 않고 심각한 질병이나 어, 벌써 세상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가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가고 하고 싶은 거를 마음대로 했다. 이건 이상적으로는 좋아요. 내가 원하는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부러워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받쳐줄 만한 뭐 돈이나 그런 것이 있기를 바래서 그것을 열심히 이제 구하는데, 원하는 것을 마음대로 하고 가고 싶은데 마음대로 갈 수 있고 먹고 싶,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을 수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이상적으로는 좋고 내가 행복할 것 같은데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마음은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절제를 해야지 건강을 유지할 수 있고 가고 싶은데도 안 가야지만 여러분 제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졸린데 일어나서 나와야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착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들한테 우리는 세상의 귀인들과 성공한 사람들을, 신문에 나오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성공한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할 수는 있지만 소망이 있다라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왜요? 그 사람들은 소망, 그러니까 소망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소비하는 사람들이죠. 소비하는 사람들. 내가 원하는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소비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 소비의 맛을 들인, 들은 사람들은 앞, 앞다퉈서 그것을 대물림하기 위해서 여러분 열심을 부리죠. 우리 자녀도 내가 만들어 놓은 미천, 내가 만들어 놓은 조건을 그대로 대물림해서 얼마든지 먹고 싶은 거 먹고 가고 싶은 데 가고 하고 싶은 거 하고 공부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고 그렇게 만드는데 여러분 거기에서 소망이 발생을 하질 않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면은 육 절부터 어떤 사람들이 나오는가? 억눌린 사람들, 주린 자, 갇힌 자, 맹인, 비굴한 자, 나그네, 고아와 과부 이렇게 나옵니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귀인하고는 대조적인 사람들인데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 별로 소망할 수가 없는 사람들, 소망할 게 없는 사람들, 가진 게 없으니까 그 별로 어디다 의지할 수 있는 것들도 없고, 한 가지 좋은 점은, 한 가지 좋은 점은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뭐요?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사람들. 왜요? 본인한테 뭘 붙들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런데 이게 저절로 되지는 않습니다. 무엇이 없다고, 무엇이 빈약하다고 하나님을 저절로 붙들게 되지는 않습니다. 한에 붙들려 살 수는 있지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억눌리고 주리고 목마르고 앞을 못 보고 하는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소망을 가질 수 있을까요? 열심과 노력을 가지고 있어서 소망을 가져가지고 귀인이 되는 것이 소망을 가지는 것인가? 나도 저 귀인들처럼 돼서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여러분, 그걸 뭐라고 그랬어요? 귀인들은 호흡이고 흙이고 소멸된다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삼 절, 하나님이 의지하지 말라는 귀인들로 여러분 귀인이 되는 것을, 귀인으로 회귀하는 것을 소망을 가진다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예수 믿어서, 예수, 예수 믿어서 내가 귀인이 되는 것을, 이런 사람들이 귀인이 되는 것을 소망이라고 하지 않고 성공이라고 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그것은 의도하지 않고 있다. 우리가 이것을 여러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절망적인 분들, 어둠이 있는 사람들, 빛이라고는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빛이 되고 소망을 가질 수 있는가라는 물음 앞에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뭐 합니까? 이 사람들 어떻게 여러분 갇힌 자들이 놓임을 받고 억눌린 사람들이 정의로 심판을 하는 것을 보고 주린 자들이 먹게 되고 맹인이 눈을 뜨고 비굴한 자들이 일어나고 나그네가 보호를 받으며 고아와 과부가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것을 경험하는가? 하나님 말고는 없다. 조건이 바뀌느냐? 조건이 바뀌어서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하시는 그 복음서에 보면 선포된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말씀이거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광야의 시험을 거치고 공생애 시작한 다음에 누가복음에는 첫 번째 설교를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오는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가난한 자, 주린 자, 갇힌 자, 눌린 자, 눈먼 자에게 자유와 그 모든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다라고 하시면서 그 이사야 말씀을 읽으시고 덮은 다음에 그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느니라. 무슨 뜻이에요? 이 말씀이 응하는 것은 어떤 응하는 것인가? 예수가 와서 이 말씀이 응답이 됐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해요? 모든 사람이 그 복음서에 가면은 눈 뜨는 그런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그럼 모든 사람이 눈 떴습니까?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맹인이 다시 보게 된다라는 것은 예수를 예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육신의 눈이 떠지는 것을 넘어서서 이 사람들이 빛을 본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예수님만으로만 소망을 가질 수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도 성공의 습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해서 학교 들어가서 여러 가지 것들을 테스트하고 하는데 어떤 아이들이 그, 그 과정에서 계속 실패를 해요. 그러면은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는가? 나는 다음에도 실패할 것이다. 해도 안 될 거야. 마치 동물 시험, 실험 같은 것처럼 계속 뛰다가 부딪히면 아프고 그러면은 안 뛰는 것처럼. 그런데 초반에 아주 쉬운 것들을 성공하면, 아, 난 그래도 될 거야 라고 하면서 계속 하는 습관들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그런 것 가지고는 안 됩니다. 왜요? 인생이 그렇게 쉬운 그런 것들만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계속해서 성공한 사람이 있다? 대단히 위험한 사람이죠. 그렇게는 안 되고, 내가 가진, 그래서 내가 가진 과거 이력, 세상에서는 이력을 소중히 여기죠. 왜요? 이 사람들이 걸어온 길을 보니까 앞으로도 이럴 것이라는 추측을 하는데, 그럼 그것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것 가지고는 소망을 만들어낼 수는 없어요. 왜요? 소망은 안 보이는 거거든요. 미래에 속한 것인데 앞으로 여태까지 잘했다고 해서 앞으로 잘할 가능성은 있을 수 있으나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확실하지 않은 거에 소망을 둘 수는 없어요. 그건 도박일 뿐이에요. 그래서 이, 이 사람들, 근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소망을 가지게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바닥이고 주변의 사람들이고 그냥 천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이 갑자기 어떻게 소망을 가질 수 있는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라고 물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믿음이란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듭니다. 아브라함한테 너 자손이 바다의 모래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데 자녀를 하나도 안 주네요. 뭔가 연결이 될 만한 것들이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녀가 하나 둘 계속 나오면서 이 바다의 모래랑 연결이 돼야 되는데 전혀 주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스마엘 낳고 아니라고 하시고 나중에 백 세 때 된 다음에 아기 낳을 수 없는 상태에 이르러서야 아, 이삭을 주시거든요. 왜 그러는가? 이것을 로마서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랬다. 그러니까 소망이란 뭡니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게 소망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떤 습관이 있는가? 내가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내가 뭐, 뭐 그래도 해도 되는 것 중에서 바라는데 그건 소망이 아니라 소비예요, 소비. 거기에선 삶이, 이 세상이 새로워질 수가 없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내가 나와 사라 아내가 아기를 가질 수 없는 중에 하나님이 약속하셨다. 그는 어떤 하나님을 믿었는가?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그럼 죽은 자가 어떻게 살아나요? 밥 먹이면 살아납니까? 심폐소생술하면 살아나요? 아니면 열심히 지식을 전하면 살아납니까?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이다. 밑천이 있어야 되고 기초가 있어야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아니다. 오히려 그런 것들은, 그런 있어서 되어지는 것들은 새로운 일들을 만들어내지 못한다. 근데 우리는 계속해서 내가 뭐가 없고 밑천이 없고 뭔가 근거가 없고 붙들 백이 없고 거기서부터 나부터 내 이력부터 아니면 내 주변부터 시작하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절망과 어, 이제 어둠 가운데 있는 그것을 답습해 나가는, 이 사람이 만약에 조건이 바뀐다 하더라도 이상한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요. 즉 사망과 그런 것들은 정복이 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신 분이다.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이니까 여기에 나는 소망을 둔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의 어느 구석을 다 펴보세요. 성경에 이방 종교를 믿는 사람들 성경 보면 대단히 실망합니다. 왜요? 거기에는 평범한 사람들뿐만 아니라 뭐 이런 다 나쁜 사람들만 이렇게 나오나? 경건하고 무슨 뭐 성공한 그 뭐 자기 개발, 개발서에 나온 사람들처럼 성공하고 뭐, 뭐 인생이 역전된 사람들 그렇게 나와야 되는데 다 사기꾼에 무슨 뭐 평범하다 못해 뭐 이상한 사람들. 마태복음 일 장에 족보가 나오죠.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이 복음서를 시작하면서 족보가 나오는데 거기에 여러분 뭐 선한 게 있어요? 세계사에 나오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윗 정도 뭐 나올까요?
더 우리가 심각하게 여기는 것은 성경이 얼마나 정직하게 그것들을 써내려가냐면 정직한 것을 넘어서 거기에 잘 알다시피 여러분 네 명의 여인이 나오지 않습니까? 누구 나와요? 다말, 유다의 며느리, 라합, 이방, 이방 나라의 창녀, 룻, 룻은 그나마 이방 그냥 며느리 다 남편들 죽어서 따라와서 그나마 뭐, 근데 이방 여인이죠. 거기에 유대인이 어떻게 유대인의 족보에 낄 수 있어요? 그리고 놀랍게 여러분 밧세바라고 기록하지 않고 성경은 우리아의 아내 이렇게 기록합니다. 다윗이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을 낳고가 아니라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다윗의 아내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그 다음에 나중에 요셉이 마리아, 마리아에게서, 마리아에게서 낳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마리아에게서 나와요. 요셉이 낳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나 요셉 이름, 요셉 나온 다음에 마리아에게서, 마리아에게서 예수가 나오니라. 무슨 뜻일까요? 거기 태초부터 해서 예수님 전까지 이 족보는 예수님이 탄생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이름이 적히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도 없어요. 거기가 무슨 순수 혈통이에요? 아니면 유대교 정통성이 있어요? 무슨 엄청난 사람들이 위인전이 나오는 전기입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족보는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 근데 예수님이 등장하면서 거기에 창녀가 있었고 다윗의 심각한 범죄들이 있었고 하는데 모든 게 다, 다 뒤집혀져. 어떤 것으로 바뀝니까? 메시아의 족보로 바뀌어요. 하나님이 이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절망과 어둠이 어떻게 소망과 빛으로 바뀌는지 아느냐? 다른 것으로는 안 된다. 예수가, 예수만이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예수가 찾아올 때 그렇게 되는 것이다. 너희들은 자꾸 가능성과 어떤 미천과 기초를 자꾸 찾는데 그러지 마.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근거하지 않고 내가 원인을 내가 하지 않은, 않은 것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내가 만들지 않은 나라를 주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이 죽었다. 우리에게 근거가 있고 가능성이 있고 그때 내가 신앙이 있고 내가 울부짖고 회개하고 뭐 그럴 때가 아니라 우리가 아무런 가능성이 없을 때 예수님이 이미 죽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하나님이 예수를 보냈다. 너가 뭘 해서가 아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나를 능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나는 핍박자고 박해자고 나에게는 어떤 이력도 없었어요. 어떤 성공에 무슨 예수님을 향해서 긍정적인 이력이 없었다니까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나에게 찾아오셨어요.
그게 예수 믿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눌린 자입니까? 갇힌 자입니까? 앞을 못 보는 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거기에 보세요. 구 절에 하나 해당하는 것이 있어요. 악인들은, 저와 여러분 악인이었어요. 죽은 자였다니까요. 죄인이었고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무슨 뜻이에요? 너가 할 수 있는 거, 너가 원하는 거, 거기서부터 시작하지 말고 내가 보낸 이 소망, 예수에서부터 시작해라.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소망을 가질 수 있다. 예수로 말미암아 너가 소망이 있게 된 것이다. 못할 게 무엇이 있느냐? 하나님 밑천으로 삼고 살아라. 하나님 붙들고 살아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도움으로 붙들고 살아라. 너가 할 수 있는 거 가지고 하지 말아라. 하나님께 두드리고 하나님께 문 열어달라고 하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 아닙니까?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구냐? 미래가 바뀐 사람이고 운명이 바뀐 사람이고 신분이 바뀐 사람이에요. 신분이 바뀐 사람. 이것을 여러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아, 내가 어떠한 상태에 있든지 하나님을 만났으니 내가 이제 소망이 있는 사람이 되었구나. 여기서부터, 예수로부터 출발하면 되는구나. 내가 믿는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어도 되는구나. 심지어 마이너스라도 상관이 없는 거구나. 죽었어도 상관이 없는 거구나. 하나님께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와 상관없이 예수로 말미암아 일어나는 일이구나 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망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단순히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할 수 있는 이 땅의 소망의 사람들이 됐어요. 이것을 기억하시고 나에게 찾아오신 예수님 붙들며 예수님 의지해서 예수님 도와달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 소망을 둔, 예수님께 소망을 둔 자는 복이 있도다 라는 것을, 응답을, 그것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